네, 이번에 국회에서요, 또 연금개혁에 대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늦출 수 없는 연금개혁, 당면 과제와 바람직한 방향은, 네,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연금개혁 세미나가 있었는데요. 여기에서는 전 국민연금연구원 원장을 지내셨던 한 교수가 나오셔서 기초연금 중심의 개편을 해야 된다. 이 기초연금 중심의 개편을 하고요. 국민기초연금 이런 신기초연금과 또 국민비례연금을 만들어서 네, 이렇게 개편을 했을 적에 네, 국민연금도 재정 안정성을 더 가져갈 수가 있고요. 또 국민기초연금도 보편적 백 퍼센트 확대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주장을 했는데 굉장히 전 여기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또 특히 정부의 이 재정 지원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이 세제, 세금을 더 걷어서 우리가 이 기초연금에 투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와, 어, 저의 생각이 일맥상통한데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국회 기초연금에 국민연금을 합해야 더 안정적인 재정 운영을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던 연금개혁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네, 기초연금에 국민연금을 통합해야 된다라는 주장이었는데요. 국민연금은 기초연금과 통합해서 국민비례연금과 국민기초연금으로 나눠야 된다. 그렇게 했을 적에 재정 안정성을 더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기금 고갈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이 국민연금이죠. 이천오십오 년에 국민연금이 전액 고갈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현재 세금으로 운영되는 이 기초연금에 국민연금을 통합시키자는 겁니다. 네, 이렇게 통합함으로써 재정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제고할 수 있다는 연금학자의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홍하 국민연금연구원 전 원장은요, 현재 전주대 교수로 계시죠. 네, 국회의원 회관에서 어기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주최한 토론에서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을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리고 보험료율은 현행 구 퍼센트니까요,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올리면은 노인 빈곤과 기금 소진을 막을 수 있겠냐. 과연 이런 이야기를 한 건데요. 현행 국민연금 중심의 연금체계 구축은 실패한 연금체계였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살리려면은 기초연금이 중심축이 되고 국민연금이 이를 보완하도록 역할을 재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중요한 건데요. 기초연금이 중심축이 되고 그동안에는 국민연금이 중심이 되고 기초연금을 어떻게 할 거냐. 네, 이걸 이야기했는데요. 여기에서는 기초연금이 중심축이 되고 국민연금이 이를 보완하도록 역할을 재조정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이용화 전 원장은 이 노인 빈곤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기존 국민연금을 대신하여 보편화된 기초연금을 통해 국민이 최소 노후소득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하고, 네, 이거는 지금 보편적 복지, 기초연금을 백 퍼센트 지급하자라는 그런 주장이었는데요. 이 지디피 기반에서 노인복지에 지출되는 그 지출률이 상당히 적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약 삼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오이시디 평균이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실제 이 세제, 재정을 여기다가 지금 투자를 거의 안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세를 적정하게 다원화시킴으로써 전체 연금 제도의 이 적응력과 지속 가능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 네, 이렇게, 어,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이 소득대체율이 십이 퍼센트인 기초연금을 십오 퍼센트로 높여보자. 네, 그래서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국민기초연금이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고, 또 국민연금은 이 국민비례연금이라고 명명을 해서 약 이십오 퍼센트로 지정하자는 보완이에요. 여러분, 국민연금에는 네, 그동안 비례 부분과 균등 부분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 균등 부분을 네, 기초연금으로 가져와서 통합하자는 거고요. 또 순수한 이, 이 국민연금은 비례 부분만 남겨서 자기가 낸 돈에서 자기가 가져갈 수 있도록 해서 네, 국민비례연금, 네, 이렇게, 어, 이름을 다시 붙여보자, 네, 이런 얘기였었거든요. 자, 이렇게 했을 적에는 네, 조세, 세금을 가지고 기초연금을 좀 더 보강해주고, 네, 그러면 국민연금은 실제 내가 낸 돈에서 내가 가져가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주목한 것은요, 기초연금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요즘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네, 기초연금 중심축이 되자라는 주장이 나와서 얼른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린 건데요. 자, 지금까지 거론된 이 기초연금의 확대 관련 주요 방향을 보면요, 기초연금은 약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렇게 확대 지급하자라는 얘기가 또 나왔었고요. 또 연령 조정도 일부 이야기가 있었죠. 자, 먼저 국회 이 기초연금 확대 법안을 민주당이 지금 발의를 해놓은 상태고요. 네, 그리고 네, 고영인 의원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발의했고, 얼마 전에 또 김남국 의원이 이걸 발의를 했죠. 네, 그러니까 기초연금 확대 법안 백 퍼센트 지급안이 지금 네, 국회에 세 가지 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 정부 대통령실 사회수석이 일 층 보장론을 강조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어, 일 층 보장론을 기초연금으로 가져갈 건가? 네, 이러한 제가 방송도 한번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세 번째는 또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국민기초연금이라고 해서 이것도 구십 퍼센트 확대를 하자. 네, 국민기초연금 같은 이름을 썼습니다. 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구십 퍼센트 확대를 해보자. 또 국민연금 전문가 포럼에서는 최영준 교수라는 분이 보편적 백 퍼센트 지급을 하자라는 발표를 했었고요. 네, 이번에는 국회 기초연금 기반의 국민기초연금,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순수한 국민비례연금으로 이원화하자. 네, 이러한 주장이 나왔는데요.
어쨌든 기초연금을 중심으로 이런 주장들이 계속 나온다는 것은 기초연금이 지금 중시되고 있다. 그래서 기초연금이 중시된다면은 네, 칠십 퍼센트 지급하던 거에서 사십 퍼센트로 줄인다는 것은요, 예, 정부, 우리나라 국가 체계가 문제가 되지 않는 한 줄인다는 건 어렵죠. 네, 이미 받고 있는 밥그릇을 뺏는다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 유지 내지는 네, 보편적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확대 지급을 하자는 건데, 지금 이렇게 확대 지급하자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은 매우 매우 바람직해 보이죠. 네, 그래서요. 자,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사십 퍼센트 이거는 올리는 것보다는 유지 내지는 지금처럼 이원화 해가지고요. 기초연금을 백 퍼센트 보편적 복지로 가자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네, 그동안 우리가 미지급자 삼십 퍼센트의 이 불평등, 불공정성도 충분히 해소되고 또 기초연금이 중심축이 되는 그러한 우리나라의 연금 체계가 다시 만들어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아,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의 영상 결론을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요. 기초연금에 대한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죠. 또 특히 이번 이 영상은 기초연금을 중심축으로 가져가자. 네, 기초연금 중요성 거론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기초연금 확대 가능성을 지금 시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면요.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인상은 확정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 다음에 기초연금 지급 대상은 지금 구십 퍼센트에서 약 백 퍼센트로 확대하자는 얘기가 나오죠. 네, 구십 퍼센트도, 어, 찬성입니다. 왜냐하면은 아주, 아주 부자들이죠. 상위 십 퍼센트는 네, 이 사람들에게는 조금, 에, 이제 미지급한다 하더라도 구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한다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이 노인층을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백 퍼센트 확대하는 것도 가장 바람직하죠. 그리고 백 퍼센트를 가되 차등 지급하는 안도 얼마 전에 나왔었죠. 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기초연금을 자꾸 넓히자, 늘리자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은 그렇다면은 사십 퍼센트를 유지하든지 이번 나온 영상처럼 국민 기초연금이 만들어지면 국민 비례연금으로 이원화하든지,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예, 주장이 된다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국회 연금개혁은 네, 기초연금 중심으로 개편하는 것이 좋겠다. 네, 오늘은 이런 주장이 나왔는데요. 이것이 지금까지 이 몇몇 분들이 말씀한 거 보면요, 조금 이렇게 이제 얼갈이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자, 기초연금은 보편적 복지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간다면은 자, 국민연금은 순수한 비례연금. 네, 그것은 내가 낸 만큼만 가져가는 비례연금으로 가져가면요, 이거는 고갈될 수가 없어요. 네, 내가 낸 만큼만 가져가기 때문에. 그 대신에 여기에 이제 뭐 이자 부분은 어, 우리가 운용을 해서 포함시켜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국민기초연금으로 간다면요, 네, 재정이 부족하니까 국가가 세금으로 여기는 좀 더 투입을 해야 됩니다. 네, 투자를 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지디피 대비 노인복지 지출률이 상당히 낮다고 그랬잖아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부에서도 이거를 해야 됩니다. 또 필요하다면 아까 여기 연령 조정도 좀 얘기 나왔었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아, 네, 만들어 가지고요. 정말 얼마 남지 않는, 네, 금년 시월까지 이거를 일 차안을 낸다고 했는데, 모든 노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모든 분들이 공감하고, 또 대상이 되지 않는 국민들도요, 내가 이제 육십오 세 이상 혹은 뭐 칠십 세 이상 되면은 내가 저 연금을 탈 수 있겠구나, 이렇게 기대가 되는 정말로 우리나라의 정말 바람직한 연금 체계가 이번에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